온라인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지 벌써 100일이라는 시간이 훌쩍 넘어섰습니다. 처음에는 당황스럽고 이것이 무엇인지 몰라서 힘들고 어려웠었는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우리는 이미 이 상황 속에 많이 익숙해졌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들도 해보게 됩니다. 생각보다 그래도 괜찮은데 라는 생각까지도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오게 되어졌습니다. 더러는 온라인 예배를 이야기하다 보니까 온라인 교회라는 이야기까지 사람들 사이에 언급되어지고 있습니다. 무엇이 예배인지 무엇이 교회인지조차 어쩌면 혼란 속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들 가운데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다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공동체가 무엇인지 우리가 다시 생각하고 예배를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회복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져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게 될 느헤미야서는 바로 예배와 교회 공동체의 회복을 이루는 내용이 담겨 있는 책입니다. 그 느헤미야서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들이 이스라엘이 어떻게 시작되고 어떻게 느헤미야가 페르시아까지 가 있게 되었는지를 잠시 볼 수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은 사울 왕으로부터 시작되어져 다윗 왕에 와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놀라운 나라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솔로몬에 와서 성전을 건축하면서 정말 영적으로 또 나라적으로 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이방신을 섬기게 되고 교만해지기 시작하면서 타락하기 시작하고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 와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두 나라로 갈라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계속해서 영적인 타락을 한 끝에 아시리아에 의해서 BC 722년에 멸망의 길을 걷게 되어집니다. 그 당시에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유다도 아시리아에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해져 있었는데 하나님은 남유다를 멸망의 길에서 구해 주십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북이스라엘을 보고 남유다가 회개해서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요, 북이스라엘을 향해서도 마찬가지셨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북이스라엘이 망하기 전에 당신의 마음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이 호세아 6장 1절의 말씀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러분, 이것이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었고 내게 돌아오라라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한 아버지의 마음이었고, 그것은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유다 그리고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북이스라엘과 같이 남유다도 약간의 부흥의 시간을 중간에 가졌는지 몰라도 영적인 타락을 계속한 끝에 BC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모두 다 바벨론에 잡혀가게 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스라엘의 멸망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향해서 갖고 있었던 마음의 결론이 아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멸망의 길에 머무는 것을 원치 아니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 속에 환난과 고통이 있는 것은 그 환난과 고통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닫고 다시 하나님께 회복되어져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이 정말로 사랑하셔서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했던 그 공동체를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잘 아는 예레미야서에 분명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0절에서 11절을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언제나 회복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와 예배가 회복되어지길 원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다시 영적인 교회 공동체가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분명하게 지키셨습니다. 70년 후에 바벨론을 정복한 페르시아를 통해 하나님은 스룹바벨을 통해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하십니다. 여러분, 스룹바벨이 돌아와서 가장 먼저 한 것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성전의 건축입니다. 그리고 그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에스라 선지자를 제2차 귀환에 돌아오게 하십니다. 그곳에서 다시 하나님의 공동체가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몸은 돌아왔지만 예배와 공동체가 제대로 회복되어지지 못해서 성전을 감싸고 있었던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들이 불에 타서 다 무너져 내려버린 것입니다. 그 소식을 느헤미야가 페르시아에서 들은 겁니다.
그리고 스룹바벨 에스라에 이어서 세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성벽을 건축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아니, 성벽의 건축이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여러분, 성벽의 건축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벽의 건축을 통해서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 예배 공동체로, 교회 공동체로 주님 앞에 온전히 회복되어짐을 하나님은 우리로 알게 하려 하시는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작은 인원이라도 함께 모이기를 힘쓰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정말 주님 앞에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온라인이라는 것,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예배를 드린다라기보다는 TV를 시청한다라는 의미가 우리에게 더 많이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서 정말 예배가 무엇인지, 교회 공동체가 무엇인지 혼란에 빠져 있는 이 시기에 다시 한번 예배와 그리고 예배 공동체, 교회 공동체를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모습으로 회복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느헤미야는 성벽을 건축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갔지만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 가운데 그가 성벽을 건축했듯이 우리가 이 상황 속에서 정말 온전한 예배와 우리가 교회 공동체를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예배 공동체, 교회 공동체를 우리가 회복하기 위해서 오늘 느헤미야를 통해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을 배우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2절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여러분, 모든 것의 시작이 바로 이 물은즉, 이 질문에서 시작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무엇을 묻고 있느냐, 여러분, 그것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한 해 수백 쌍의 커플을 탄생시키는 아주 유명한 이 커플 매니저한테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당신은 커플들에게 해줄 한마디가 있다면 정말 그 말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더니요, 그 매니저가 주저하지도 않고 바로 이야기합니다. 상대에게 할 질문을 많이 준비하세요. 상대방은 당신의 대답을 통해 당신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어떤 훌륭한 질문을 했느냐에 따라서 당신을 판단하게 됩니다. 훌륭한 대답보다도 훌륭한 질문이 한 수입니다.
제가 이걸 미리 알았으면 더 멋있는 질문을 준비했을 텐데, 저도 결혼할 때 그래도 나름대로 멋있는 질문을 했기 때문에 제가 가정을 이루고 지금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죠. 저도 제 아내에게 정말 멋있는 질문을 했습니다. Will you marry me? 나 결혼해 주겠느냐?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질문을 했기 때문에 제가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고 있지요. 오늘 본문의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다녀온 사람들에게 예루살렘에 대해서 묻습니다. 유다와 그곳에 있는 사람들의 삶이 어떠냐는 겁니다. 왜냐하면은요, 그들이 포로 생활을 했었고 포로 생활을 이제 떠나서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에 그 민족이 다시 예배를, 하나님을 예배함을 회복하고 그 공동체를 회복함이 어떻게 되어져 가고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 모든 것의 시작이 바로 이 질문에서, 이 물음에서 시작됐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질문은요, 사람의 관심입니다. 그 사람의 관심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질문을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지금 페르시아의 수산성이라는 곳에 있습니다. 이것은 황제가 겨울을 나는 곳입니다. 즉 추운 겨울을 피해서 휴가같이 가 있는 곳, 즉 별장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환경이 좋은 겁니다. 베이지역 같으면은 레이크타호가 내려다 보이는 높은 곳에 정말 궁궐 같은 집에서 편안하게 왕과 함께 생활하고 있는 겁니다. 굳이 멸망한 나라의 수도였던 예루살렘을 생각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예루살렘에 대해서, 민족에 대해서 그들이 어떻게 회복하고 있는지 묻지 않아도 느헤미야를 탓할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일부러 그 형제들에게 묻습니다. 왜입니까? 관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관심은요, 사람을 움직입니다. 거리를 뛰어넘습니다. 여러분, 수산성에서 예루살렘까지의 거리는 2000마일이나 됩니다. 그런데 그 2000마일의 거리를 뛰어넘어서 예루살렘을 수산성에 있는 자신의 삶에 가지고 옵니다. 여러분, 이것이 관심의 힘입니다. 관심은요, 편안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관심은 자신을 오히려 움직입니다. 지금 유튜브 시대죠. 유튜브가 정말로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고, 우리도 지금 유튜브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튜브는 지금 구글에 속해 있지만 그 전에는요, 스티브 첸이라는 아주 젊은 친구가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유튜브를 구글에 넘길 때 무려 16억 5천만 달러, 이거 뭐 상상도 안 되는 거액인데요, 그 거액에 넘겼습니다. 이제 편하게 먹고 살아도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데 거기다 보너스까지 받았는데, 구글의 임원이 되어지면은 아무 일 안 하고 그냥 스티브 첸이 구글의 임원이다라는 하나 때문에 엄청난 액수의 월급을 주겠다라는 겁니다. 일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주겠다. 그런데 그 인센티브를 스티브 첸이 거절합니다.
거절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하는 일 없이 구글에서 많은 연봉을 받을 수 없다. 그리고 다시 이 베이직으로 돌아와서요, 아보스라는 이름으로 스타트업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 많은 돈이 있으면요, 평생 retire하고 먹고 살아도 되는데 그의 관심은 편안하게 사는 삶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의 관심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지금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수산성에 있습니다. 편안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할 거 없습니다. 그런데 무너져 내린 예루살렘을 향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페르시아는 영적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성전을 감싸고 있는 성벽의 회복, 영적인 일에 그는 관심을 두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가끔 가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우, 직장이 전혀 영적이지 않아서 가정이 정말로 힘들고 어려워서 그런 거 생각할 여력이 없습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여러분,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그리고 성벽 건축에 관심을 가질 이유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곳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COVID-19 상황을 지나가면서 여러분의 관심은 어디에 있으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한 영혼에 관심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이 땅으로, 영광에서 십자가로 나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 땅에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사람들을 만났을 때 정말 고기가 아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의 관심의 전환을 이루어 주십니다. 한 학생이 유대인 랍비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왜 가난한 사람들은 오히려 사람들을 돕고 섬기는데 왜 부자들은 다른 사람들을 더 돕는 것에 인색할까요? 그랬더니 랍비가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창밖을 내다봐라. 이 학생이, 제자가 내다봅니다. 내다봤더니 무엇이 보이느냐? 예, 엄마의 손을 붙잡고 걸어가는 아이와 지나가는 자동차가 보입니다. 랍비가 또 얘기합니다. 그러면 거울을 바라보라. 뭐가 보이냐? 그랬더니 제 얼굴이 보입니다. 그럴 때 랍비가 대답합니다. 창문과 거울은 다 같은 유리로 만들어졌지만 그 유리에 은색의 칠을 하면 이제 그 순간 자기 얼굴밖에 볼 수 없게 된다. 많은 부자들의 관심이 자기 일에만 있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의 사정은 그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느헤미야는 관심이 민족과 그 민족의 영적인 일에 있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의 관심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내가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한 영혼을 향한, 지치고 힘든 사람들을 향한 관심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저 밖에서 데모하고 있는 인종차별을 놓고 Black Lives Matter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나하고 상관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요, 블랙이든 화이트이든 어떤 종류의 사람들이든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기까지 자신의 사랑을 우리로 증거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관심이 여러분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킴볼이라는 주일학교 교사가 자기가 가르치는 교회의 한 아이가 몇 주째 결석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무슨 일이 있겠지 생각하다가 연락이 되어지지 않고 몇 주째 결석을 해서 예배가 끝난 후에 그 아이를 찾아갔습니다. 그 아이는 구두방에서 부모님을 도우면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선생님을 보자마자 아이가 눈물을 글썽이면서 감격을 합니다. 그러면서 선생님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아무도 저에게 관심이 없는 줄 알았어요. 한 선생님의 관심이 아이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고 그곳에서 예수의 사랑을 깨닫게 됐고 이 아이가 자라서 나중에 유명한 부흥사인 D.L. 무디 목사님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한 선생님의 자그마한 관심이 한 영혼을 그렇게 바꾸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지금 어디에 있으십니까? 여러분 지금 무엇을 여러분 묻고 계십니까? COVID-19 후에 증권이 어떻게 변할까? 그래서 지금 살까 말까? 집값이 올라갈까 내려갈까? 지금 살까 말까? 다음에 뜰 아이템은 무엇인가? 예, 이런 것도 필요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COVID 상황 가운데 내가 존재하고 있고 하나님이 이 COVID-19 상황 속에서 나에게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내가 질문하고 있지 않다라면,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인종차별의 상황을 보면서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질문하지 않고 있다면은 우리는 거울을 보면서 나만을 바라보는 자와 결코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편안한 수산성에서 2000마일이 떨어진 예루살렘의 일을 자신의 삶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예루살렘의 온전한 성벽이 건축되어지기 시작했고 바로 그것을 통해서 예배와 공동체가 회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관심이 정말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묻고 계십니까?
무엇을 묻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을 듣느냐입니다. 3절과 4절의 초반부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물었습니다. 그 후에 느헤미야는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들음에 순종했고 그 느헤미야를 통해 성벽이 건축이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은요, 참 많은 소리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많은 소리들을 일어나는 순간서부터 듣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내가 어떤 소리를 듣고 있느냐입니다. 사람은요, 누구의 소리를 듣느냐, 어떤 소리를 듣느냐에 따라 그의 인생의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기꾼의 소리를 들으면 사기당합니다. 신천지 같은 이단의 소리를 들으면 이단에 빠지기 쉽습니다. 여러분, 남들과 비교하는 열등감의 소리를 들으면 마음의 상처를 갖고 우울해지고 힘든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요즘처럼 이런저런 소리가 많은 시대에 사는 사람들은요, 정말 내가 무엇을 듣고 있느냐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더러는요, 올해까지 COVID가 끝나지 않고 내년까지 연장될 것이다, 막 이런 소리들로 막 언론에서 들려옵니다. 여러분, 이런 소리 들으면 불안해져요. 그래서 또 뭐 사놔야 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미국이 좀 불안하다 생각하니까 한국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런 시대 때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수많은 소리가 있기 때문에 수많은 소리들 중에 내가 들어야 할 것을 듣는 바로 영적인 분별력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저 들려지는 모든 소리를 듣는다면 우리의 인생은 정말로 힘들고 어려워질 것입니다. 여러분, 들음 때문에 인생이 완전히 바뀐 사람들의 이야기가 성경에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입니다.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가나안 땅에 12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 12명이 돌아와 10명이 정말 울면서 통곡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가나안 땅은 거인들이 있고 정말로 우리들이 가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곳이다. 우리가 출애굽을 했지만 이제는 우리는 오고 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졌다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 소리를 들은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고 반응한 것을 민수기 14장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여러분, 그 소리를 듣고서요, 밤새도록 통곡한 겁니다. 이제는 끝이구나, 절망의 통곡입니다.
2절 보니까요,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완전히 낙담과 절망이 가득 찹니다. 3절을 보니까요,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다시 옛날의 노예 생활로 돌아가고 싶다는 겁니다. 그리고요, 서로 말해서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거의 실행의 단계까지도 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들은 누구의 소리를 들었습니까? 10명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과반수가 넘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12명 중에 10명이면은요, 거의 majority입니다. 그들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광야에서의 죽음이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같은 소리를 내느냐가 아닙니다. 작은 숫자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소리가 있느냐, 그리고 그 소리를 내가 듣고 있느냐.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에 가득 차 있는 세상의 수많은 소리들 가운데 예루살렘을 다녀온 형제들을 통해서 전해지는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예배와 공동체의 회복을 이루는데 쓰임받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전하신 후에 자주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여러분, 다 들었는데 귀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왜 이런 말씀을 하십니까? 같이 들었는데 들을 것을 듣지 않고 세상의 소리를 듣는 사람들, 그곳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임을 우리들은 압니다. 우리가 잘 아는 계시록 3장 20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 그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그 얘기는 뭡니까? 그 음성을 듣지 않고 문을 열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듣는 것이 너무도 중요합니다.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 주님께서는 이렇게 신명기 6장에 얘기하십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 말이 우리가 유명한 말입니다. 쉐마 이스라엘. 여러분, 이 쉐마 이스라엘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곳에요, 너의 하나님을 네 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사랑하라는 말씀이 담겨 있고요. 그래서 쉐마 이스라엘이라는 이 말이 이스라엘의 정말 가장 중요한 말씀, 중요한 말씀 중에서도 중요하게 다뤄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과가 뭡니까? 이들은 들으라 이스라엘을 중요하게 여기면서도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 많은 소리가 있습니다. 이 COVID 상황 속에서도 수많은 소리들이 들려옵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이 여러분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들을 것을 들어야 예배가 회복되어집니다. 들을 것을 들어야 교회 공동체가 회복되어집니다. 내가 물을 것을 물어야 예배의 회복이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내가 물을 것을 물어야 공동체의 회복이 시작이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 COVID 상황 가운데 무엇을 묻고 계시고 무엇을 듣고 계십니까? 내가 무엇을 묻는다는 것은 나의 관심입니다. 내가 무엇을 듣고 있느냐는 분별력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여러분의 관심이 어디 있는지, 여러분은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그 수많은 소리들 가운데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이 한 주 하나님 나로 하여금 물을 것을 묻게 하시고 들을 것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 되기를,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물을 것을 묻게 하시고 들을 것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를 통해 주님의 기뻐하시는 예배가, 그리고 주님의 핏값으로 사신 교회 공동체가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